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끼리끼리 세기리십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증시는 오늘 저녁에 에프오엠씨 걱정이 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나쁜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오늘 코스피는 영 점 구 퍼센트 하락, 코스닥은 일 점 오 퍼센트 하락으로 오늘은 어제와 좀 다르게 하락폭이 조금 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코스피는 정말 다행히도 이천오백 포인트를 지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플러스 이것도 그나마 다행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오늘 하락폭이 꽤나 컸지만 특정 섹터가 조금 많이 하락하면서 상승 종목도 두 개 합쳐 천 종목에 가까운 그런 흐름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디에 투자했나 여기에 따라서 우리의 계좌 성적표가 조금 갈린 그런 하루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차트를 보시면은 여기서 다시 또다시 내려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살짝 걱정이 나오는 위치라고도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급등한 부분도 없고 삼성전자가 나름 잘 버티고 있어서 결국은 오늘 저녁 에프오엠씨 결과에 따라서 미국 증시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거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큰 움직임이 없다면 코스피가 큰 하락을 할 확률은 그렇게 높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여기는 또 다르겠죠. 지속적으로 우리가 보고 있는 부분입니다. 많이 급등한 만큼 또 어느 정도의 되돌림 가능성은 분명히 있다고 볼 수 있고, 이번에 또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만약에 이번에 하락을 할 때 전 지지선 있죠. 이제 팔백이십 포인트 이 라인을 깨고 내려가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에코프로비엠이랑 에코프로 급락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 결국은 야 이거 진짜 쌍봉 아니냐 이런 얘기가 조금 신빙성이 붙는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참고로 오늘 이렇게 하락한 이유는 증권사에서 매도 리포트, 중립 리포트 이런 것들을 연달아 내고 있는 상황이라서 투자 심리가 지속적으로 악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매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동은 나빴습니다. 개인만 삼천오백억 매수, 외국인 천억 매도, 기관 이천육백억 매도, 연기금 이백억 매도합니다. 이 와중에 연기금은 포스코홀딩스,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에프엔에프, 기아를 매수하고요. 오늘의 증시 포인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지금 좋았던 애들이 뭐죠? 맞습니다. 페라이트, 희토류 이런 게 딱 떠오를 거예요. 그렇다면 그 친구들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뭔가? 바로 증시가 지금 현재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뉴스 타이틀 두 개만 딱 봐도 일단 미국 디폴트가 이십칠 일 남았다 이러한 무시무시한 얘기가 눈앞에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게다가 오늘 저녁엔 또 에프오엠씨 아니겠습니까? 이 걱정 때문에 어제 미국이 하락했기 때문에 오늘은 오를 만한 섹터를 찾기가 어렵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때까지 인버스 역할을 했던 희토류, 사료, 비료 이런 친구들이 또 올라가는 하루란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오늘 저녁 에프오엠씨에서 이제 우리가 예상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또다시 증시가 하락하면은 그 친구들은 또 내일 또 오른 하루겠구나라는 생각도 이어서 해볼 수 있겠죠. 환율은 사 원 하락해 천삼백삼십팔 원, 그리고 아시아 증시는 상해랑 니케이는 휴장이고 항생은 오늘 개장을 했는데 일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미국 선물은 보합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코스피 선물은 어제 엄청나게 매수하더니 그 물량 그냥 다 뱉어냈습니다. 일조 매도. 그리고 옵션은 콜옵션, 풋옵션 둘 다 보합권을 나타냈습니다. 쇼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에코프로, 엘지엔솔, 삼성 에스디아이, 에코프로비엠, 엘지생건, 포스코퓨처엠, 코스닥 레버리지, 아모레퍼시픽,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솔루션, 코스피 레버리지를 매수를 합니다. 다음으로 외국인입니다. 삼성전자, 엘엔에프, 카카오뱅크, 하이브, 현대차, 삼천당제약, 셀트리온 헬스케어, 바이오니아, 한미반도체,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입니다. 디비하이텍, 에스케이아이티, 엔씨소프트, 카카오뱅크, 에프엔에프, 메리츠금융지주, 엘아이지넥스원, 에스케이스퀘어를 매수합니다. 주요 일정을 보겠습니다. 내일은 애플과 카카오의 실적이 발표가 되고 일본은 휴장입니다. 그리고 금요일에는 우리나라가 휴장, 일본 또 휴장, 미국 사월 고용 동향 보고서 발표, 초거대 에이아이 추진협의회가 발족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의 섹터입니다. 엔터주, 페라이트, 그 다음에 비료, 사료. 자, 엔터주 연일 올라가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호실적 기대감 플러스 오월 컴백 기대감이 나온다고 하죠. 제이의 에코프로는 엔터다, 하이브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하이브 삼 퍼센트 상승, 와이지엔터 삼 퍼센트 상승, 큐브엔터 삼 퍼센트 상승, 제이와이피엔터 일 퍼센트 상승. 자, 과연 엔터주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일단 차트만 보면은 야, 이제 막 고점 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올해 초에 그 생각하다가 이차전지 놓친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도 혹시나 그럴 가능성이 있으니까 엔터주 진짜 지금 비싼 가격일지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페라이트 관련주 좋았습니다. 증시가 안 좋으니까 페라이트가 또 각광을 받았죠. 삼화전기 상한가 도착, 한일화학 상한가 도착, 유니온 머티리얼 상한가 도착, 유니온 이십 퍼센트 상승, 페라이트 관련주, 희토류 관련주 쭉쭉쭉 뻗어나갑니다. 그리고 캐스피온 또 상한가 도착, 동국 알엔에스도 십팔 퍼센트 상승으로 그냥 페라이트가 묻었다 하면은 상한가를 가는 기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이 무슨 소릴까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증거가 될 수도 있겠죠. 다음으로 비료사료주도 좋았습니다. 흑해 곡물협정 연장 회담이 재개를 하긴 했는데 이게 될지 안 될지 불확실하다고 하죠. 그런 기대감 때문에 미래생명자원 칠 퍼센트 상승, 한일사료 오 퍼센트 상승, 고려산업 육 퍼센트 상승, 팜스토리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합니다. 자, 개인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 방금 흑해협정 그것 때문에 만약에 매수를 했다면 실패할 확률이 꽤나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정말 심플한데요. 예를 들어 일 번 흑해협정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 그렇다면은 뭐 주가가 단기간 급등할 수 있겠지만 뉴스에 팔아라 흐름이 나올 확률도 분명 존재하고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선반영이야 하면서 주가가 떨어질 가능성도 있고, 그 반대로 만약에 협정이 타결이 되었다, 극적 타결 뭐 이런 소식이 나온다면은 그렇다면 또 주가는 급락할 가능성도 분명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에 투자를 한다면은 물론 주가 흐름은 알 수가 없고 어떤 이야기가 또 나올진 모르지만 일단은 리스크가 분명 있다, 이 부분은 알고 투자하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도체가 오늘 좋았습니다. 이차전지에서 돈이 빠져나가고 있고 오늘 증시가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반도체가 올랐어요. 저스템 십 퍼센트 상승, 에이치피에스피 이 퍼센트 상승, 삼월 중순부터 말까지 반도체가 막 올라가다가 조금 쉬어가는 모습을 나타냈는데 또다시 상승하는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텍 오 퍼센트 상승, 유니테스트 오 퍼센트 상승. 앞으로 반도체가 어떨지 한번 봐야겠네요. 그리고 한미반도체 팔 퍼센트 상승, 에이치비엠 수요 증가로 지속적으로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디비가 오랜만에 올랐습니다. 물적 분할한 팹리스 브랜드 사명 디비글로벌칩 확정하고 출범을 했다고 합니다. 디비하이텍 육 퍼센트 상승, 디비 십 퍼센트 상승. 자, 이렇게 조정을 받다가 바닥권에서 거래량 터진 양봉 만들어냈죠. 앞으로 이제 여기서 바닥권을 만들어낸다면은 충분히 우리가 공부할 만한 위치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행동주의 펀드 기대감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네옴시티 관련주가 오늘 좋았습니다. 다음 주에 사우디 장관이 온다고 하죠. 기대감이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현대로템 이 퍼센트 상승, 알루코 십육 퍼센트 상승, 슈프리마 십일 퍼센트 상승, 현대무벡스 육 퍼센트 상승합니다. 참고로 슈프리마는 사우디 네옴시티 프로젝트를 수주를 했다고 합니다. 자, 에이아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삼성전자 보안을 위해서 챗지피티 사용 제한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투자 심리가 또 나빠진다고 볼 수 있겠죠. 마음 에이아이 최근 들어 좀 오르나 싶더니 십 퍼센트 급락, 셀바스 에이아이 육 퍼센트 하락. 니켈이 좋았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인도네시아의 이차전지 니켈 공장을 신설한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현대 비엔지스틸 팔 퍼센트 상승, 에스티엑스 사 퍼센트 상승. 셀트리온이 나빴습니다. 서정진 회장 혼외자 소식이 나왔죠. 딸 두 명이 따로 있는데 친자로 등재가 되었다고 합니다. 셀트리온 제약 삼 퍼센트 하락, 셀트리온 헬스케어 일 퍼센트 하락. 진짜 주식 투자하다 보면은 별의별 일이 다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케이지그룹이 좋지 않았습니다. 일 분기 실적 부진의 하락, 케이지이니시스 이 퍼센트 하락, 케이지스틸 사 퍼센트 하락, 케이지모빌리언스 사 퍼센트 하락. 얼마 전에 상장했던 케이지모빌리티 구쌍용차죠. 오늘 팔 퍼센트 하락합니다. 에코프로가 좋지 않습니다. 유진투자 투자 의견 하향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에코프로 팔 퍼센트 하락, 에코프로비엠 육 퍼센트 하락. 과연 에코프로 이번에는 이십일선을 지킬 수 있을지 이거를 봐야겠네요. 이차전지 관련주인 크리스탈 신소재 십일 퍼센트 상승합니다. 국내 완성차 업체와 소재 테스트 진행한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에스케이아이티 육 퍼센트 상승, 일 분기 실적 분리막 깜짝 흑자 전환을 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카카오뱅크 육 퍼센트 상승합니다. 일 분기 호실적을 달성을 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하이요.